통일 교육 분야를 수십 년간 연구해온 본의로서 이 시점에서 통일교육에 대한 새로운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제시해보고자 합니다. 그 제목은 배제에서 포용입니다. 지금까지의 통일교육이 체제 정당화를 위한 의식화 교육의 기능을 쭉 해왔다고 봅니다. 현 시점에서도 체제 정당화를 위한 의식화 교육의 어떤 잔재들은 많이 남아있죠. 이 체제에 대한 우월성 교육으로서의 통일교육은 남한과 북한의 배타적인 관계를 기본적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 배타적인 관계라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 내지 적대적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대적 입장을 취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자기 체제의 정당성을 확보하거나 확증하는 배제의 논리에 기본적으로 기초하고 있는 것이죠. 참과 거짓, 선과 악, 적과 동지의 틀 속에서 자기 체제의 정당성을 도모 내지 기획하는 이 기존의 통일교육 방식은 근본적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추구하기보다는 남북 간 적대적 상호관계를 더욱 심화시키는 기폭제 내지 매개체의 역할을 쭉 담당해왔습니다. 여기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새로운 통일 내지 통일교육의 패러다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새로운 통일 내지 통일교육의 패러다임은 다음의 두 가지를 반드시 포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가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현실로서의 남북한 간의 이질성 문제입니다. 두 번째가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으로서의 남북한 간의 융합성 문제입니다. 이런 점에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새로운 통일 내지 통일교육의 패러다임은 이질성에 기초한 융합이라고 요약될 수 있습니다. 이질성에 기초한 융합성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을 흡수하는, 그러니까 흡수 통일 방식이 아니라 서로의 뒤엉킴과 뒤섞임을 통한 상호 침투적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융합으로서 주어지는 결과물은 이질적인 두 요소의 동등한 참여 속에서 이루어지는 상호 접촉의 가정적 결과물이 될 것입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한 이러한 새로운 통일 내지 통일교육의 패러다임은 가정으로서의 통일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가정으로서의 통일인가 하면 가정으로서의 통일은 특정한 체제를 전제하지 않은 채 단지 이질적인 두 요소의 평등한 상호 접촉의 과정 속에서 그것의 융합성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정으로서의 통일은 특정 체제를 전제로 한 목적지향적인 통일 내지 통일교육을 지향하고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과 자기 개방성이라는 도덕적 덕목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반도 평화를 위한 통일교육의 방향성의 일단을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은 이질적인 두 요소 간의 배타적 관계가 양상하는 갈등적인 관계를 평화의 상태로 전환시키는 포섭적 태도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타자의 인정을 통한 자기 정체성의 확보 내지 확정이라는 이 포섭적 태도는 이질적 요소 상호 간에 잠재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갈등을 이질적 요소 간의 평화로운 공존 상태로 전환시키는 것이죠. 하지만 포섭적 태도에 기초한 평화로운 공존은 상황성이라는 외생적 변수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적으로 평온한 상태에서는 이질적 요소 간 평화로운 공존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정치적으로 급진적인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이 배제의 논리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북한의 핵개발, 핵실험 이후의 어떤 남북한의 관계를 보면 더 잘 알 수 있겠죠. 이런 맥락에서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은 자기 개방성이라는 도덕적 덕목을 필요로 한다고 보여집니다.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에 덧붙여 자기 개방성이라는 도덕적 덕목은 포섭적 태도에 기초한 일시적인 공존 상태를 영구적인 평화의 상태로 바꾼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연구자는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에 덧붙여진 자기 개방성이라는 도덕적 덕목을 포용적 태도라고 지칭하고자 합니다. 이 포용적 태도는 타자에 대한 포용을 통한 자기 발전의 논리에 기초해 있습니다. 이 포용적 태도는 상대방을 자기 내적으로 수용함으로써 자기 삶에 대한 발전적인 자기 완성을 매개 내지 촉진시키는 자기 반성 내지 자기 성찰의 논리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과 자기의 개방성이라는 포용적 태도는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을 흡수하거나 이질적인 요소 간의 일시적인 공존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이질적인 요소 간의 융합을 이끈다고 보여집니다. 다시 말해서 가정으로서의 통일이 요구하는 도덕적 덕목으로서의 포용적 태도는 자기 체제 중심적 접근에서 벗어나와 나와 타자와의 조화로운 어울림을 지향한다고 보여지죠. 이런 점에서 통일교육은 민주시민교육과 긴밀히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으로서의 통일이 요구하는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과 자기 개방성이라는 포용적 태도는 다원주의적 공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이 가져야 할 시민적 덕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